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맞는 게 안 맞는겨. 어. 이씨. 아유. 이제 완전히 지쳤슈. 뭔가 생각을 해야지 안 되겠슈. 뭔가를 좀 생각해 봤는데요. 보조 역할 해줄 뭐를 좀 만들어야 되겠슈. 이 상태로는 날밤새도 못하겠슈. 아휴, 아쉬워. 아이고.
보조가 없으니까 머리라도 써야 돼요. 방법이 없어. 어제, 어제 하도 고생을 해서 밤새 생각한 끝에 오늘 오전 내내 요거를 만들었어요. 내 조수를, 나의 조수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요, 요거 지금 요것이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자동 이렇게 서요. 조수처럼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를 하나 만들었어요. 요거를 이제 실질적으로 써먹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시죠? 어때요? 이렇게 하니까 조수가 잡아준 것처럼 딱 잡아졌잖죠. 이렇게 하고 이제 맞춰서 못질을 하면 되겠죠? 한번 해볼게요.
야, 이 누구야? 너는 아무 도움이 안 돼, 이 새끼야. 어? 너, 너 도와주는 게 없어? 맨날 먹고만 다니고. 어? 잠깐 핸드폰이 자동이요. 지 맘대로요, 지 맘대로. 마음에 안 느끼면 꺼요, 지가. 지랑 나랑 단둘이 있는데 어, 누가 껐것이오. 그렇죠. 이렇게 조금 딱 맞추기 위해서는 이렇게 쫙 밀면 꽉 물려. 저기 저기 올리고 뒤쪽을 맞추고 안녕하세요. 천장은 다 했슈. 천장은 다 했고 가운데는 모양 낼 거라 일단 놔뒀고요. 몰딩도 돌리고 해야 돼서 천장 기초는 석고는 다 됐슈. 이제 벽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요.